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0년 8월 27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태풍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난 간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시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태풍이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가족들 어느 누구에게도 피해 끼치지 않고 그냥 사라져 가기를, 우리 성도님들 어느 누구도 태풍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분 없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또 아침이 되면 서울 쪽으로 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하는데, 서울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사랑하는 자녀들 어느 누구에게도 이번 태풍이 어려움 없이 지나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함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제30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196쪽경에 있는 에스겔 제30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리로다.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려질 때에 구스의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헐릴 것이요 구스와 북과 룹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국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려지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을 붙들어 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 무리가 그 가운데서 칼에 엎드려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황폐한 나라들이 그들도 황폐할 것이며 사막이 된 성읍들 같이 그 성읍들도 사막이 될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를 멸할 때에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날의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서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니라. 내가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그가 여러 나라 가운데 강포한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을 멸망시킬 때에 칼을 빼어 애굽을 쳐서 죽임당한 자로 땅에 가득하게 하리라. 내가 그 모든 강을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인의 손에 팔겠으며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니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놉 가운데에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며 소안에 불을 지르며 노 나라를 심판하며 내 분노를 애굽의 견고한 성읍 신에 쏟고 또 노나라의 무리를 끊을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리니 신나라가 심히 근심할 것이며 노나라는 찢겨 나누일 것이며 놉나라가 날로 대적이 있을 것이며 아웬과 비베셋의 장정들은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그 성읍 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내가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서 그치게 할 때에 드합느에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는 구름이 덮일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남유다 주변 여러 나라들 중 제7번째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소개하신 나라가 애굽입니다. 애굽이 맞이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는 29장에서부터 시작하여 32장에 이르기까지 꽤 긴 분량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애굽이 당할 심판에 대해 말씀하시기 위해 에스겔에게 찾아오신 횟수가 총 7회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때가 언제였는지에 따라 신탁의 내용도 총 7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분에 따르면 첫 번째 신탁은 29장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그렇다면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어제 읽은 29장 17절에서 21절 이 단락이 애굽에 대한 제 두 번째 신탁, 시간상으로도 두 번째로 하신 말씀이겠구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구약 학자들이나 또 설교가들에 따르면 어제 읽은 단락은 총 7개의 신탁 중 시간상으로 제일 마지막에 해당된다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가 어제 읽은 이 두 신탁에서 모든 내용을 우리가 기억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억이 남는 것이 있다 한다면 애굽이 교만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교만한 애굽과 애굽 왕 파라오를 하나님께서 나일강에서 꺼내시고는 물 하나 없는 광야로 내던져 버리십니다. 야생동물의 밥이 되게 만드십니다. 그동안 이집트는 주변 나라의 큰 힘이 되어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살고자 한다면 이집트와 파라오를 믿어야 된다라고 선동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집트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공격에 무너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주변 나라들이 바벨론의 칼날에 맞아 쓰러지고 망해갈 때에 정작 이집트는 어떠한 도움도 주지 못했지요. 게다가 이집트도 결국엔 바벨론의 칼에 맞아 무너지고 맙니다. 이집트는 든든한 밧줄이 아니라 썩은 동아줄이었던 것입니다. 한편 오늘 우리가 읽은 30장 19절까지에 기록된 이 신탁을 에스겔이 받은 날짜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애굽 관련 총 7개의 신탁 중에서 날짜가 없는 유일한 신탁이 있으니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의 신탁입니다. 만약 신탁을 들은 날짜가 기록되어 있었다 한다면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는데 조금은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애굽에 대한 신탁의 주제는 분명합니다. 애굽이 맞이할 여호와의 날은 기쁨의 날, 축제의 날이 아니라 바로 슬픔의 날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 같은 애굽이 속절없이 적의 공격에 무너지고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된 것은 우연히 일어난 일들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도하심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30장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여호와의 날은 교만했던 애굽이 하나님이 내리신 심판을 받아 무너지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애굽 심판의 도구로 지정하고 임무를 부여하신 바벨론 군사들이 이 휘두르는 칼에 그리고 창에 맞아 애굽 사람들이 피 흘려 죽어가는 그날입니다. 게다가 애굽과 한 목소리를 내었던 애굽 주변의 나라들, 애굽과 동맹했던 나라들이 애굽이 심판을 당할 때 함께 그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5절이지요. 구스와 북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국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려지리라.
이처럼 애굽에 곧 임할 여호와의 날은 구름의 날이요 애굽 전역에 임할 무서운 심판의 날입니다. 교만한 이집트를 10절에서처럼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은 모두 자기 앞에 무릎 꿇게 만들 것입니다. 에스겔 당시에 세계적인 도시를 말해보시오라고 한다면 애굽 주변의 나라 사람들은 이집트의 몇몇 도시의 이름들을 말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14절에 나오는 바드로스, 노나라, 17절에 아웬과 비베셋, 그리고 18절에 드함느에스 등이 이집트에서도 꽤 유명한 도시들입니다. 문명과 부, 그리고 문화가 함께 발달한 곳인 이들 도시에 에스겔 당시 주변 나라 사람들은 한 번쯤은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도시들이 바로 이런 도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이집트 도시들이 처참하게 불에 타서 잿더미가 되고 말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중 드함느에스에 대해 쓰여진 30장 18절과 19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서 그치게 할 때에 드함느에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는 구름이 덮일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애굽의 교만을 꺾는 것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에게 당시 최강대국 애굽을 건네주셨기에 바벨론은 애굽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바벨론의 광기가 애굽을 점령할 수 있었던 것처럼 보이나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고자 당신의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셨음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됩니다. 어제 묵상했던 29장 20절에서도 이렇게 쓰여져 있지 않았습니까? 그들의 수고는, 바벨론의 수고는 나를 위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조물주이시며 또한 주관자이십니다. 교만한 자는 꺾으시되 하나님 뜻대로 정직하게 살다가 남들의 비아냥과 거짓말 때문에 넘어지고 쓰러진 자들을 반드시 일으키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멈추지 말아야겠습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이 되어 예수님 닮아가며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어려움과 장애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애통해하는 자를 위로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을 괴롭히고 남의 것을 빼앗아 자기 주머니를 배불려 왔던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복음성가 가사처럼 괴로울 때 우리는 주님의 얼굴을 바라봐야겠습니다. 평화의 주님 바라봐야겠습니다. 세상에서 힘겨운 이들이여 위로의 주님을 바라봐야겠습니다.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힘 주시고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을 늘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하여 우리들 각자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 회복시켜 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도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십시다. 또한 하나님, 코로나19와 지난 장마와 홍수로 비 피해로 신음하는 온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도와주소서, 치료하여 주소서. 이번 태풍이 우리와 또 우리의 가족들과 자녀들 또 우리 이웃들에게 어떠한 피해도 끼치지 않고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드리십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